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마지막 영상에 매매타 점실현 손익 있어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에이팩트. 이거 완전 똥매도했습니다. 제가 매도하고 7% 더 갔네요. 두 번째 종목은 에스에이엠티입니다. 매수 근거는 신고가 3,600원 근처였고 장대음봉이 나와서 한 번은 더 쳐줄 것 같은 느낌. 원래는 장대음봉 나오자 말자 매수 눌렀는데 4번 다 매수 체결이 안 돼서 추격 매수로 생각한 자리보다 2% 올라간 매수호가에 매수했습니다. 유유. 그래도 다행히 잘 먹고 나왔습니다.
세 번째 종목은 에이팩트. 수상해서 들어갔지만 생각보다 힘이 없어서 대충 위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매도하고 바로 하락 나이스. 네 번째 종목은 샘씨엔에스입니다. 장마감 전에 제일 움직임이 좋아서 실현손익 끝자리만 맞춘다는 생각으로 아주 살짝 먹고 나왔습니다. 나이스 나이스.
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총 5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오늘 수익은 61,770원. 오늘 제일 큰 수익 준 것은 에이팩트고요. 이거 매수 매도 타점 보시면 여기 한번, 여기 한번인데 제가 여기서 매수한 이유가 이거 장 초반에 프로그램이 한 여기까지 한 30만 주를 주었거든요. 이 앞에 안 보이지만. 근데 보시면 갑자기 여기 이 구간 있죠. 이 구간. 지금 이 구간에서 갑자기 한 20만 주를 던지더라고요. 여기서 30만 주 죽고 여기서 20만 주를 던지고. 근데 갑자기 이 구간에서 한 10만 주를 급하게 줍길래 저도 여기서 따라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이 최저점에서 잡아놓고 여기 보시면 제가 좀 1% 넘게 수익 줄 때 제가 팔았거든요. 근데 역시나 제가 팔고 달방꿀이 나왔죠. 제가 팔면 항상 더 가는, 보시면 여기서 7% 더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 좀 놓친 거 너무 아쉽고, 이 뒷부분에는 그냥 제가 끝자리 맞춘다고 그냥 사고 팔아서 이거는 뭐 아무 의미 없고요. 보시면 여기서 프로그램이 30만 주 사고 여기서 20만 주 던지고 여기 프로그램이 10만 주 죽고 여기서 프로그램이 한 20만 주 사고 그 다음 요 뒤에 다 던졌거든요. 보시면 30만 주 사고 20만 주 던지고 10만 주 죽고 20만 주 죽고 여기서 한 30만 주 죽고 여기서 다시 한 20, 30만 주, 20만 주 죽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매매했고요. 두 번째 종목은 에스에이엠티고요. 이 같은 경우는 일봉이 지금 딱 3,600원이 신고가 넘는 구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오전부터 째려보고 있었는데 특별하게 움직임이 없어서 좀 지켜보다가 갑자기 이거 큰 슈팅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뒤에 급하게 보시면 제가 여러 번 매수했거든요. 여기 보시면 30원에 한번 매수할래 했고요. 그 다음에 60원 급하게 거의 한, 아니다, 50원에 한 번 더 매수할래 했고, 그 다음에 급하게 이제 60원에 매수 한번 할래 했고, 그 다음에 70원, 75원 이렇게 했는데 계속 안 잡히더라고요. 여기서 계속 이렇게 계속 올렸는데도 추가가 매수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급하게 이거 갈 것 같은데 하면서 제가 이제 급하게 추격 매수했거든요. 그냥 거의 90원대 바로 추격 매수를 했어요. 왠지 이거 오늘 신고가 한번 뚫어줄 것 같아서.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되게 잘 팔았습니다. 딱 거의 1% 좀 넘는 수익을 딱 주길래 바로 팔고 나왔고요. 만약에 이게 제가 생각했던 한 60원에서 잡혔더라면 50원, 55원 이때 잡혔더라면 좀 편하게 한 3% 정도 먹을 수 있었는데 이것도 여기서 체결이 안 된 게 너무 아쉽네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지엔씨에너지입니다. 이 종목 오전에 들어갔다 좀 애썼거든요.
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에 한 20만 주를 주었는데 이제 살짝 눌러주길래 제가 담았거든요. 근데 이제 생각보다 더 빠져서 제가 추가 매수를 하고 여기 이제 총 300주, 300주를 사고 여기 수익을 바로 주길래 300주를 팔았어요. 절반을. 근데 이게 갑자기 추가락, 아마 이때가 지수가 확 내려갈 때였거든요. 확 갑자기 지수가 확 내려가길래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프로그램은 수량이 안 줄어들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 매수 한번 더 하고 쭉 내려가서 이제 이게 거의 제가 오전에 바로 한 10몇만 원 마이너스였거든요. 한 12만 원 정도 마이너스 났었거든요. 근데 보시면 여기서 한 30원에 한 번 더 추가 매수 하려는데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지수도 이제 확 빠졌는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돌려주길래 이 시간대 보시면 시간대 비슷하죠. 여기서 이제 지수가 확 떨어져서 떨어졌고 이제 지수가 반등하길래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는데 추가 매수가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반등이 나오길래 지켜보니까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서 그래도 수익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12만원 버틴 거 그냥 17,000원에 그냥 탈출했는데 이것도 달방꿀이 나왔습니다. 제가 팔고 5% 더 올라갔네요. 이래서 이제 시청자님들이 유행어가 생겼죠. 달방꿀, 달봉이 팔면 사면 된다. <laughs> 이런 거 보고 하시는 말인 것 같네요. 이것도 너무 아쉽네요. 좀 크게 못 먹은 게. 그리고 샘시엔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마지막에 좀 잘 이렇게 등락률이 보이길래 떨어질 때 매수해서 그냥 실현수익 6만원 넘어가길래 이렇게 바로 팔았고요. 그리고 바이오스마트, 이 같은 경우도 상승 위에 급락이 나오길래 <clears throat> 여기가 거의 전일 종가였거든요. 전일 종가라서 딱 샀는데 이게 되게 흔들더라고요. 이게 보시면 프로그램이 좀 지켜주면 추가 매수도 좀 해볼까 했는데 이게 프로그램이 이 시간에 좀 많이 여기 많이 던지더라고요. 1시까지 보시면 엄청 던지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냥 8,900에 손절을 했는데 뒤에 이렇게 올려줬더라고요. 손절을 했는데 한 2% 정도 올려주더라고요. 뭐 이건 어차피 저랑 안 맞아서 이 구간에서 너무 흔들어서 저는 아마 못 먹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오늘 하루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